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예수의 제자도 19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강의 주제는 영혼과 지성의 제자도 가운데서 그리스도 중심의 경건입니다. 경건이란 헌신의 삶을 이루는 안팎의 상태와 행동을 지칭하며, 이때 헌신의 대상은 주로 하나님이지만 흔히 부모도 되고, 그러니까 효도라는 말을 자식의 경건이라 표현한 것처럼 거기서 더 나아가 부모 자식의 관계와 어느 정도 유사한 관계면 무엇이나 해당됩니다. 예컨대 학교를 모교라고 하는 것처럼요. 외면적으로 보면 경건은 지속적인 관계 속에서 수행하는 일상적인 활동들로 이루어지는데, 이때의 관계는 우리에게 생명과 안녕을 주는 분들을 동경하는 관계입니다. 경건은 우리를 안정시켜주고 우리의 삶에 알맹이를 주고 우리를 인간의 지구한 이상들 쪽으로 끌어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최고 상태의 경건입니다. 이것을 대신할 것이 있겠습니까? 많은 지성인들이 도덕성을 지식의 분야로 치지도 않고 있습니다. 지난 80여 년 사이에 도덕적 가치관을 주제로 삼은 가장 중요한 책 중 다수는 이 분야를 구조적으로 틀린 또는 무의미한 진술의 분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내 명제는 이것입니다. 여기서 내라고 해당하는 사람은 누구냐 하게 되면 저자인 달라스 윌라드입니다. 그러니까 그렇다면 달라스 윌라드의 명제는 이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주의 전통의 그리스도 중심의 경건에는 지식도 있고 공동체도 있어서 사람들이 그 공동체 안에서 도덕성 형성의 기초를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삶의 확실한 기초가 이 전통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주의 경건만이 유일하게 그리스도 중심의 경건이라는 주장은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역사적으로 잘못일 뿐 아니라 더 이상의 연구의 방해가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 중심을 두고 있고 일정한 본질적인 요소들을 복음주의와 공유하는 다른 경건들도 많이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짚어둘 것이 있습니다. 이전 시대의 복음주의 신앙의 표지였던 내용들이 반드시 오늘날 강조되는 것은 아닙니다. 최근에 복음주의 한 대변자는 복음주의의 본질적인 표지를 세 가지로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고유한 신성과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과 중생의 필요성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2차 세계대전 이후의 이 복음주의는 분명히 복음주의 일반의 한 변형입니다. 이전 시대 복음주의 경건의 세 가지 중요한 요소는 내가 보기에 죄를 지적하는 것, 경건한 믿음 생활로 회심하는 것, 영혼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간증하는 것입니다. 죄의 지적은 복음주의자들 사이에서 이상 인기 있는 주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취를 감추었는데 이는 아주 최근에 생겨난 현상입니다. 빌리 그레이엄은 전도자 모드카이 햄의 영향으로 회심했는데 햄은 한 장소에서 몇 주씩 설교를 한 다음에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영접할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것이 통상적인 관행이었습니다. 대개 정신적인 고통이 아주 심해졌고 그것은 신자들에게도 번졌습니다. 조지아주 서베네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이 긴장의 무게를 견디다 못해 시내에 나가서 빈 점포를 임대하여 따로 집회를 열었습니다. 그리고는 그리스도를 영접하도록 사람들을 공적으로 초청했습니다. 나는 은혜를 전하기 전에 율법을 전해야 한다던 웨슬리의 유명한 말은 모두의 기준이었습니다. 지금은 그 말이 다분히 무시되고 있습니다. 그나마 알기나 한다면 말이지요. 실제로 전처럼 그 말처럼 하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 생각에 이전 시대에는 물론 지금도 복음주의 경건의 기초는 여전히 죄의 지적, 하나님에게서 소외된 상태, 정죄, 영원한 멸망의 인식 등은 물론이고 나아가 죄의 종이 된, 그러니까 죄를 그만 지을 능력이 없는 상태에서 건짐을 받는 것입니다. 비록 정확히 중심은 아닐지라도 이런 내용은 지금도 들을 수 있습니다.
마르틴 루터, 리처드 백스터, 필립 스페너, 존 웨슬리, 찰스 피니 등 많은 사람들에게서 보듯이 복음주의 전통은 하나님 앞에서의 죄책과 죄의 습성이 종이 된 상태를 장황하게 다룹니다. 그 반응으로 때로 이 전통은 완벽주의로 흐르기도 하는데, 이는 많은 형태의 복음주의를 괴롭혀온 망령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죄의 지적은 어떤 형태로든 오늘날까지도 복음주의 전통의 그리스도 중심의 경건의 하나의 표준으로 남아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많은 혼란이 개입되어 있기는 하지만 말입니다. 죄의 지적이 없다면 복음이 해결해야 할 문제란 사실상 없습니다. 개인의 이러저러한 필요가 경건에 있어서 죄의 지적과 같은 역할을 할 수 있겠습니까? 현대 문화에서 죄는 분석과 이해 범주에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죄가 없다면 복음주의 신앙은 의미가 없으며 죄에 대한 이 신앙의 강조점은 언제나 죄를 책망하는 데 있었습니다. 넓게 보아서 복음주의 두 번째 기본 요소는 회심입니다. 여기에는 화목케됨과 중생이 둘 다 포함됩니다. 중생 개념의 상실은 다분히 현대 복음주의 신학의 특징입니다. 흔히 강조하는 것은 화목케됨 내지는 용서뿐입니다. 그것마저 아직 당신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리스도로 대체되지 않았다면 말입니다. 때로는 중생의 교리가 칭의의 교리에 완전히 흡수되기도 합니다. 둘은 공공연히 동일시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전반적으로 복음주의 전통답지 않은 것입니다. 대중적인 자료뿐 아니라 정평이 난 신학서적들을 읽어보아도 중생, 그러니까 위에서 난 새로운 종류의 생명을 얻는 것이 용서만큼 회심의 중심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쩌면 사실은 용서가 중생의 부속이기까지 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새 생명을 얻으며 그 과정에서 또는 그 견지에서 물론 죄도 용서됩니다. 용서와 화목해됨이 없이는 우리도 하나님 안에 살 수 없고 하나님도 우리 안에 살 수 없습니다. 세 번째 요소인 간증은 복음주의 운동의 많은 진영에 여전히 살아있으나 대체로 전통적인 방식과는 다릅니다.
전통적으로 간증은 대개 회심에 필요한 부분으로 통했고 믿음과 고백은 서로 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복음주의 경건의 세 가지 근본 요소와 아울러 훈련의 측면도 더러 있습니다. 훈련이라 함은 그것이 은혜의 방편 내지 삶을 유지하고 형성하는 방법으로 통하기 때문이며 벌의 수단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 중에 주된 것은 공적인 하나님의 말씀 사역, 개인 성경 공부, 기도, 그리고 삶 전체를 훈련하여 거룩하게 한다는 이상입니다. 복음주의 경건을 넓은 의미로 보면 우리가 무슨 일을 하고 있든 우리의 삶 전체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일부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것이 간증의 일부였습니다. 이것은 루터의 만인 제사장직 개념을 잘 바꾸어 표현한 것입니다. 그 개념의 원뜻은 모든 신자가 제사장의 직무 내지 종교적인 직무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 모든 신자가 하는 일은 무엇이든 하나님께 제사장의 행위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복음주의 전통의 전체는 아닐지라도 많은 진영에서 아주 확실히 전수되고 있습니다. 끝으로 휘어져 추수하게 된 밭에서 일하는 것도 경건의 일부입니다. 이 개념에는 몇 가지 의미가 있는데 돈과 물질을 드리는 것도 그중 하나입니다. 휘어져 추수하게 된 밭에서 일하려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상태이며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 무엇을 준비해 두셨는지를 개인적으로 그들에게 말해 준다는 뜻입니다. 또 세계적인 선교 사역을 비롯한 공적인 전도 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잃어버린 영혼들을 구하려는 특별한 공적인 활동들을 통해서는 물론 삶과 연결되는 모든 부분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복음주의 경건입니다. 휘어져 추수하게 된 밭에서 일하려면 끝으로 진리를 위해 일어서야 합니다. 구원받고 나서 믿음의 싸움을 열심히 싸우는 것도 이 넓은 범주에 포함됩니다. 아울러 이는 사회에서 의와 정의와 선을 위해 일어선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권력 앞에서 진리를 말하는 것과 다양한 종류의 정치적인 노력도 여기에 들어갑니다. 복음주의자들에게 있어서 그리스도 중심의 경건이란 언제나 마음에서 우러나서 주께로 향한 것이어야 합니다. 이것은 겉으로 잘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을 감동시키기 위한 것도 아닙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감동시키기 위한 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정직하고 투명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단순히 내 모습 이대로 주께로 거저갑니다. 현대 복음주의 주제가라고 볼 수 있지요. 라고 부르짖는 문제입니다. 복음주의 경건을 넓게 보면 우리는 예수의 제자로 사는 것이며 당연히 제자들은 학습과 성장의 과정입니다. 다시 한번요. 복음주의 경건을 넓게 보면 우리는 예수의 제자로 사는 것이며 당연히 제자들은 학습과 성장의 과정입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 3장 18절이 복음주의자들 사이에 자주 인용됩니다. 우리의 주님이시며 구주이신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지식과 그의 은혜 안에서 자라십시오. 이제도 영원한 날까지도 영광이 주님께 있기를 빕니다. 아멘. 학습 과정으로 제자도는 예수님이 나라면 사실 그 삶을 영위하는 법을 점차 배워나가면서 그분의 부활하신 임재와 상호작용하며 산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분의 말씀과 친밀한 임재 그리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요. 그런데 복음주의자들의 근본적인 문제 중에 하나는 바로 제자도의 개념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않고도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요즘 복음주의자들의 전반적인 통념이며 실제로 제자 아닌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다. 적어도 그렇게 보입니다. 사실 이것은 복음주의 진영을 훨씬 넘어서서 기독교 전반에 두루 퍼져 있는 통념입니다. 제자가 된다는 것은 예수님의 도제 내지 학생이 되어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복음주의자들은 제자 삼는 사역이 꼭 지역교회가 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아예 그 사역을 선교단체에 떠넘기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사실 지금 우리는 제자도가 무엇인지 몰라 꽤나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이는 신학의 전개 양상과도 일부 관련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는 가르침 까닭에 많은 진영에서 사람들은 자기가 무엇을 어찌 하는지 도통 모르는 지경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이는 놀랄 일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은혜로 구원만 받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마비가 되어버렸습니다.
여기 깊은 혼란이 있습니다. 은혜의 반대가 노력이 아니라 공로임을 우리는 잘 깨닫지 못합니다. 공로는 태도이며 말할 것도 없이 은혜의 반대입니다. 그러나 노력은 은혜에 반대되지 않습니다. 은혜로 불붙은 사람이 있다면 당신은 분명 그 사람에게서 상상 가능한 가장 눈부신 수고의 일부를 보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의 내가 되었습니다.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헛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사도들 가운데 어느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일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한 것은 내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문제는 복음주의자들이 그리스도께 순종하려고 하다가 자주 율법주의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분히 우리가 훈련이 아니라 시도를 강조한다는 사실에 기인합니다. 복음주의자들 사이에 바리새인들의 비율이 상당히 높을 수 있는 이유도 그것으로 설명됩니다. 예컨대 나를 저주하는 사람들을 축복하려고 할 때 해보면 알겠지만 시도로는 절대로 충분치 않습니다. 그런 행동이 나오도록 훈련되어야만 합니다. 이런 훈련은 제자도의 영역에 들어가는데 대체로 말해서 오늘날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순종이나 실천과 분리시켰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을 행하고 싶다면 그런 행동이 자연스럽게 나올 그런 종류의 사람으로 자라가는 쪽에 노력을 기울여야만 합니다. 우리가 제자도를 잃어버린 것은 다분히 복음주의 전통이 스승이신 그리스도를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가 스승이란 개념은 더 이상 복음주의자들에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나마 의미가 있다면 말이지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지금 이 땅에 살아고 계신 그 삶의 참여자가 아니라 거룩한 것의 한낱 구경꾼과 소비자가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의미 있는 훈련을 잃어버렸습니다. 훈련이란 직접적인 노력으로는 안 되는 일을 능히 할 수 있기 위해 우리가 취하는 행동을 말합니다. 영적 훈련의 개념과 실천이 복음주의 전통이 아주 풍성하지만 살아있는 스승이 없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훈련의 개념은 복음주의의 주요 개념에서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스승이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많은 복음주의자들이 그리스도를 스승으로 붙들고 그분을 지성인으로 생각하려면 복음주의자 여부를 떠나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것은 이제 거의 불가능한 일이 되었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해야 합니다. 복음주의자들에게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을 고르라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꼽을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정말이지 서글픈 일입니다. 이는 현대판 가현설입니다. 여러분, 가현설이 어떤 의미인지 아십니까? 가현설은 그리스도께서 인간으로 오신 것을 부인하는 이단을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신 그분이 어리석을 수 있을까요? 그 상대를 정말로 똑똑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으면서 어떻게 그분의 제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나와 관련된 모든 일에 해박하시고 대단히 유능하신 분으로 보지 않는다면 그분을 주님이라고 부른다고 해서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리스도 중심의 경건이 되려면 그리스도 전체 위대하심을 우리 믿음의 대상으로 되찾아야만 합니다. 바울이 말한 에베소서 3장 8절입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고 하시고에 우리의 믿음을 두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삶을 변화시키는 힘이라는 복음주의 이상적인 특징이 다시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복음주의 사상과 전통에 힘입어 인류는 진정한 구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세계 속에 임재하시면서 풍성하고 충만한 삶을 주실 수 있는 구주를 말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하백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은 바로 주님이 어떤 분인가를 확실히 알고 스승으로 모시고 그분을 따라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바로 우리 삶에서 깨닫고 오늘의 세계 속에 임재하시면서 풍성하고 충만한 삶을 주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스승으로 모시고 그분을 닮아가는, 따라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